자, 2022년 고2 3월 모의고사 33번 지문입니다. 자, 이 지문은 이제 과학의 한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과학의 한계. 그러니까 과학은 어떤 거를 설명하려면 그 설명을 할 수 있는 원칙이 필요해요. 근데 그 원칙 자체는 설명이 안 되기 때문에 이거는 한계가 있다 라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어요. 자, 보겠습니다. According to many philosophers, 많은 철학자들에 따르면 there is a purely logical reason. 아주 순수하게 논리적인 이유가 있는데 어떤 이유인지 관계 부사로 꾸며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관계부사 나왔으니까 좀 얘기를 해보면 관계부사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돼요. 완전한 문장. 완전함이라 하면 주어와 동사 그리고 필요하다면 뭐 보어나 목적어까지 다 빠진 게 없이 갖추고 있어야 하는 게 완전한 문장인 거죠. 자, 근데 이 관계부사라고 하는 것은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로 바꿔서 쓸 수 있습니다. 지금 관계부사 why가 쓰였는데 why는 이유, 이유를 나타내는 의문사이자 관계부사이죠. 그러면은 이유를 나타내는 전치사 for 쓸 수 있어요. 그리고 관계대명사 which를 써서 why는 for which로 바꿔서 쓸 수 있다. 요것도 같이 공부를 해둘게요. 자, 어떤 논리적인 이유가 있냐면 science will never be able to explain everything. 과학이 절대로 모든 걸 다 설명할 수는 없는 그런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 부분 좀 봐두세요. 관계부사 나오고 했으니까. 네. 자, 그러면은 봅시다. For. 자, 여기서 for. 바로 결론 알려드릴게요. For 여기서 접속사로 왜냐하면이라는 의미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because랑 같아요. 왜냐하면 in order to explain something, 뭔가를 설명하기 위해서 whatever it is, whatever it is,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자, 얘도 봅시다. Whatever는 whatever 하고 주어 동사 쓰여서 뭐뭐가 무엇이든지 간에 라는 의미이고 whatever 뭘 줄여서 쓴 거냐면은 no matter what을 줄여서 쓴 거예요. 그래서 no matter what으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그게 뭐든지 간에 we need to invoke something else. 우리는 언급해야 할 필요가 있대요. invoke가 말하다, 언급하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는 그 밖에 다른 어떤 걸 언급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쵸? 이제 뭔가를 설명을 하려면은 다른 거를 언급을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뒤에 나오면 뭐 중력이 예시로 나오는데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어? 물건을 허공에서 떨어뜨리면 물건을 잡고 있다가 허공에서 손을 딱 떼면 왜 물건이 떨어져요? 라는 질문을 했을 때 그 현상을 설명하려면 아, 그거는 중력 때문이야 라는 그런 뭐 이제 중력이라는 개념을 끌고 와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but what explains the second thing? 근데 무엇이 그 두 번째 거를 설명을 해줍니까? 그죠? 그러니까 중력 때문에 떨어졌어 라고 했는데 어? 그럼 중력은 왜 있는 거예요? 라고 했을 때 그건 모르겠어. 이렇게 된다라는 거지. 그 다음 to illustrate, 설명하기 위해서, 설명하자면. 그리고 이제 뒷부분에 설명이 나오는데 얘는 이제 요 앞에 나온 요 어떤 개념을 좀 이제 부연 설명해 주는 거잖아. 그래서 얘는 for example로 바꿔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설명하자면, 보여주자면 recall, 떠올려 봐라. 이거 지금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는 명령문입니다. 그래서 요 that절을 떠올려 보세요. 뭘 떠올려 봐라? That Newton explained a diverse range of phenomena. 뉴턴이 설명했습니다. 다양한 현상을 설명을 했는데 뭐 하면서? Using his law of gravity. Gravity. 그의 중력의 법칙을 사용하면서 다양한 현상을 설명했습니다. 이거 using 분사 구문이거든요. 분사 구문. 그러니까 뉴턴이 이런 중력 법칙을 설명하면서 이 다양한 현상들을 설명을 한 거니까 법칙을 사용하면서 현상을 설명을 한 거니까 능동 동작이죠. 능동이기 때문에 ing를 쓴 거고 지금 얘는 능동. 그러니까 얘를 pp로 쓰지 않도록 유의를 해주세요. used 쓰면 안 돼요. 아시겠죠? 그의 다양한 법칙을 설명하면서 이제 사용하면서 아 저기 중력 법칙을 사용하면서 다양한 현상을 설명을 했던 걸 떠올려 봐. But 하지만 what explains the law of gravity itself? 하지만 무엇이 중력의 법칙 그 자체를 설명해 줍니까? 자, 여기서 이제 itself 재귀 대명사 나왔는데 여러분, 그 self 붙은 애들이 재귀 대명사잖아. 얘가 두 가지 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 목적어 역할. 이때는 뭐냐면 주어와 목적어가 같을 때 목적어 자리에 재귀 대명사로 써주는 겁니다. 그래서 주어, 목적어, 보어, 동사 이런 애들은 문장에서 꼭 있어야 할 요소잖아. 없으면 안 되겠지. 그래서 얘는 목적어 역할을 하는 재귀대명사는 생략을 할 수가 없어요.
두 번째 역할, 재귀대명사. 안 써도 되는데 굳이 강조하려고 쓰는 그런 용법이 있습니다. 이때는 강조하려고 쓴 거니까 없어도 된단 말이지. 이때는 생략이 가능해요. 그럼 얘는 뭐냐? 지금 보면 무엇이 설명합니까? 중력 법칙을. 의문사이자 주어 역할로 what, 그 다음에 동사, 그 다음에 목적어 나왔잖아. 그러니까 주동목 다 나왔으니까 얘는 필요 없는 애죠. 얘는 강조용법으로 쓰인 재귀대명사입니다. 강조용법. 이거를 왜 굳이 내가 언급을 하냐면 지금 이 지문에 재귀대명사가 꽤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제 강조용법으로 쓰인 재귀대명사, 목적어 역할로 쓰인 재귀대명사 섞어서 이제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구분을 하려고 지금 언급을 한 거였습니다. 자, 그 다음 If someone asks why all bodies exert a gravitational attraction on each other. 여기까지. 만약에 누군가가 물어본다면, 근데 뭘 물어보냐면, 자, 지금 여기 꺽쇠 표시한 이 부분 의문사 절이죠. 지금 이 의문사 절이 문장 전체 문장 안에 들어와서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는 경우입니다. 자, 이렇게 의문사가 의문문이, 의문문이죠. 의문문이 일반 문장 안에 들어오게 될 경우에 이때 어순은 의문사 쓰고 그 다음에 주어 쓰고 동사, 의주동 어순이어야 돼요. 그래서 주어 all bodies, 그 다음에 exert가 동사지. 이거 뭘로 쓰면 안 되냐면 why 그 다음에 do all bodies exert 이런 식으로 쓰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의문문이 일반 문장 안으로 들어왔을 때는 의주동 어순이다. 자, 왜 모든 물체들이 body 하면은 그냥 여기서 뭐 물체라고 이해를 하면 되겠어요. 왜 모든 물체들이 하고 이제 exert 나왔는데 exert 하면은 어떤 힘을 가하다라는 뜻이거든요. 힘을 발휘하다. 그래서 exert A on B. A를 B에 가하다. 자, 그러면 왜 물체들이 중력적 attraction 하면은 끌어당김이거든요. 그럼 중력적 끌어당김이니까 그냥 말 그대로 중력이에요, 중력. 왜 물체들이, 모든 물체들이 중력을 가하는지, 서로 서로에 대해서 서로 서로에게 왜 중력을 가하는지를 누군가가 물어본다면 What should we tell them? 우리는 그들에게 뭐라고 말해야 하겠습니까? 그렇잖아. 아까 내가 예시를 들었던 거랑 같지? 아, 이런 현상은 중력 때문이야 라고 대답을 했는데, 어, 그럼 중력은 왜 있는 거예요? 라고 했을 때 그건 설명을 할 수가 없다라는 거지.
Newton had no answer to this question. 뉴턴은 이런 질문에 대답이 없었어요. 대답할 수가 없었어요. In Newtonian science, 여기서 끊고 그 뉴턴 과학에 있어서 the law of gravity was a fundamental principle. 중력의 법칙은 아주 근본적인 원칙입니다. It explained other things. 그 중력 법칙은 it이 의미하는 거 얘죠. The law of gravity, 중력 법칙. 그 중력 법칙은 설명했습니다. 다른 것들을. But 하지만 지금 but이 연결해 주는 거 이렇게 동사 두 개. Could not itself be explained. 하지만 그 중력 법칙 그 자체는 설명될 수 없었습니다. 여기서 쓰인 itself 얘도 강조용법이죠. 지금 보면 얘 없어도 문장 말 되잖아. 얘 없다 생각해봐봐. 그 중력 법칙 그 자체는 아, 그 중력 법칙은 설명될 수 없었다. 그지? 얘 없어도 되는데 그냥 강조하려고 쓰인 거예요. The moral generalizes. Moral 하면은 도덕적인이란 뜻인데 이제 뭐 the moral 해서 도덕 법칙은, 그 도덕 법칙은, 그러니까 왜 도덕 법칙이라고 하냐면 뉴턴 과학에 있어서 중력의 법칙이 그냥 근본이야. 그냥 그거는 그냥 어떻게 반박될 수 없는 명제인 거예요. 그래서 도덕 법칙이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 도덕만큼이나 절대적인 진리다 이런 느낌으로 그러한 도덕 법칙이 일반화됩니다. However much, 자, 이 부분을 외우세요. 여기. 자, however much the science of the future can explain. 자, 얘도 정리를 하면 however 뒤에는 형용사 또는 부사 둘 중에 하나 쓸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고 주어 동사 쓰여서 아무리 뭐뭐 하더라도 라고 해석이 되는데 그러면 형용사 쓸지 부사 쓸지는 요 동사를 보고 결정을 해야 됩니다. 동사 뭐냐면 can explain, 설명하다죠. 자, 많이 설명하다라고 할 때 explain much 부사 써야 되겠죠. 많이 설명하다. 그래서 동사가 일반 동사기 때문에 동사 꾸며주는 건 부사가 합니다. 그래서 much가 쓰인 거예요. Many 쓰면 안 됩니다. 자, 아무리 많이 미래의 과학이 많은 거를 많이 설명을 해줄 수 있다 하더라도 the explanations it gives, 그것이 제공하는 설명들은, 여기서 it이 의미하는 것은 the science of the future이 되겠죠. 과학의 미래라, 미래의 과학.
그 미래의 과학이 제공해 줄 수 있는 설명들은 will have to make use of certain fundamental laws and principles. Make use of 이거 그냥 한 단어로 외우세요. Use, use랑 같아요. 사용하다. 자, 사용해야 할 겁니다. 특정한 근본적인 법칙과 원리들을 사용해야 할 겁니다. 그렇잖아. 그러니까 과학이 아무리 발달을 한다 하더라도 미래에 그 과학이 설명을 하는 그 설명은 반드시 어떤 마치 중력의 법칙과 같은 원리가 필요하다라는 거야. 근데 아까 뭐라 그랬어? 그 근본적인 원리라고 하는 것은 설명이 안 된단 말이지. Since, 자, since 뭐뭐이기 때문에. 뭐뭐이기 때문에. 당연히 뭐 because나 as로 바꿔 쓸 수 있겠죠. Because, as. 자, 그 어떤 것도 nothing can explain itself. 어떤 것도 자기 자신을 설명할 수는 없기 때문에. 자, 이때 itself 하면 explain의 목적어로 쓰였기 때문에 얘는 목적어로 쓰인 재귀대명사고 생략이 안 됩니다. 그죠? Explain은 뒤에 목적어가 필요로 되는 그런 동사기 때문에 꼭 목적어가 필요한데 그 자리에 재귀대명사가 쓰인 거예요. 왜? 주어인 nothing과 같기 때문에. 그 어떤 것도 자기 자신을 설명할 수 없기 때문에 it follows that. 자, 이 표현 뭐냐면 it follows that 하면 뭐뭐라는 결론이 나온다 라는 의미로 그냥 붙여서 쓰이니까 외우세요. 마치 단어처럼. 뭐라는 결론이 나오냐면 at least 적어도 some of these laws and principles 이러한 일부 법칙과 원리들은 will themselves remain unexplained. 자, 이 부분을 그냥 외웁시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외우세요. 암기. 자, 이러한 일부의 법칙과 원리들은 그리고 이때 themselves도 재귀대명사 나왔는데 얘 뭐겠어요? 얘 없어도 되는 자리죠. 동사 앞에 나온 그냥 강조용법으로 쓰인 거기 때문에 얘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이런 일부 법칙과 원리들은 남아있게 될 거래요. Will remain unexplained. 얘가 핵심이에요. 외우라고 한 이유가. 자, remain은 2형식 동사입니다. 그래서 뒤에 보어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지금 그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나온 거거든. 자, 주어, remain, 보어. 이때 보어는 주격 보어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어의 상태를 보충 설명을 해주는 건데 지금 주어가 뭐냐면 법칙과 원리죠. 법칙과 원리는 설명을 하는 게 아니라 설명이 되는 대상으로 쓰인 거기 때문에 여기서 그래서 pp를 써줘야 된다.
그래서 다시 해석을 해보면 이러한 일부 법칙과 원리들은 여전히 설명되지 않은 채로 남아있게 된다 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이해됐나요? 그래서 자, 여기서 다시 주의해야 될 거. PP를 써야 됩니다. 왜? 주어가 법칙과 원리인데 이 법칙과 원리 자체가 자기들 자신은 설명이 안 된다라는 얘기를 주구장창 하고 있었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요 주어는 설명되는 대상이기 때문에 PP를 써줘야 하고 뭘 쓰면 안 되겠어요? ing 쓸 수가 없겠죠. 애초에 ing로 안 쓰이기도 하고 이 단어가. 여튼 이게 PP로 써줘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이 부분 그냥 전체를 다 외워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뭐 그렇게 크게 어려운 질문 아니었고, 저기, 요렇게 역시나 이렇게 노란색으로 꺽쇠 표시한 부분, 좀 그 부분 정도만 외우면 될 것 같아요.